네, 안녕하세요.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부국철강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요. 자, 부국철강 지금 저점 올리면서 지금 상승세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자, 어마어마하게 시세를 줬던 이재명 재판 관련해서 이슈가 있었던 그때 같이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위아래 힙소를 주고 나서 바닥을 잘 다져준 다음부턴 이렇게 6개월선, 1년선 잘 타고 넘어 올라가면서 지금 굉장히 급하게 이렇게 물량 모은 흔적들도 남아있어요. 그러더니 결국은 이러한 매집봉 전부 싹 다 뚫어주면서 종가상 위쪽까지 올라와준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부국철강 뭐 때문에 올랐습니까? 누구 관련주입니까? 그렇죠. 이낙연 관련주 아니겠습니까? 저는 이때부터 다 말씀드렸어요. 무조건 모아라. 이제 기회다. 지금부터 시세가 들어왔다. 이낙연은 이제 이재명 관련해서 대립 촉각을 세울 수밖에 없다. 자, 그러한 것들 저희가 충분히 여의도 쪽에서 너무나 뉴스 발빠르게 받아보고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따로 굉장히 지금 철저하게 이재명 관련해가지고 지금 대응 준비를 잘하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선거사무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제 이낙연 같은 경우도 정치 생명을 걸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정국을 제대로 타개해서 넘어가지 못한다면 이낙연 입장에서도 사실 이재명을 다시 한번 누르기 쉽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러한 기대감들, 그리고 이재명이 지금 전반적으로 이제 압박을 많이 받고 있죠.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럴 때 이낙연이 이재명을 제대로 누르지 못한다? 그럼 정말 힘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낙연 또한 앞으로 반격을 굉장히 세게 할 텐데, 자, 여러분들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될 게 저는 어떤 정치색이 있지 않아요. 하지만 패권 다툼, 힘 다루기에 대한 기본적인 정세 파악은 우리가 반드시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왜? 우리가 정치 테마주를 주식에서 하는데 그런 힘 다루기 속에서 누가 어떻게 어떠한 각오로 있는지를 모른다고 하면 우리가 이렇게 매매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예를 들면 반기문 총장 같은 경우 그런 의지가 많이 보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대권 주자 별로 안 좋다고 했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그때 연속해서 하한가 계속해서 내려간 다음에 결국 회복도 못하고 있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 이낙연 같은 경우 부국철강 이번에 이재명한테 절대 지지 않으려고 엄청나게 공세를 시작할 겁니다. 이제 그 포문을 열었죠? 그 지금부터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릴게요. 자, 그런 부분들이 재료적인 측면이고, 자, 그럼 차트적인 측면 한번 봐야 될 텐데 제가 차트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자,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먼저 큰 차트에서 작은 차트 보셔야죠. 자, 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도 거래대금 빵 터트리고 나서 이러한 일목균형표 의문조차도 뚫어줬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박스권을 횡보하다가 저점 올려주면서 드디어 박스권 상당 쪽으로 돌파해준 모습입니다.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실게요. 월봉 차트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아실 수가 있죠. 특히나 세력들이 많이 모으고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왜? 굉장히 인위적이지 않나요? 위쪽 올라간다 싶으면 내려까고요. 올라간다 싶으면 내려까고, 그 내려간다 싶으면 또 올리는다. 그러니까 여기 이 구간대에서 최대한 물량을 모았다가 이렇게 올리는 모습 마찬가지죠. 이 구간 또한 그런 구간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최대한 최근에 한번 이렇게 이슈 줘가지고 물량 모은 다음에 저점 올리면서 들어가고 있다. 그리고 월봉상 20선도 지금 지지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총선 관련해서 이슈 있을 때마다 이낙연이 이제 사활을 걸고 다시 올라갈 텐데 그럴 때마다 기대감은 더욱더 높아진다. 지금 관련해서 한동훈 관련주가 많이 올라가고 있지만, 자, 이낙연 관련주 부국철강 절대 죽지 않는다. 이제 시작이다라고 말씀드려볼게요. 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수급도 같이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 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계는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시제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사 모으고 있는 거 보실 거예요. 그리고 외인들이 팔아제낀다. 자, 요러한 모양새들 제가 여러 가지 종목 분석해드릴 때 특히 세력주에서 요런 모습 잘 보인다고 말씀드렸죠. 자, 즉 개인과 외국인 두 개의 수급을 이용해가지고 차트를 만들어내면서 점차 올려가고 있는 거. 즉 매집이 충분한 상태에서 계속해서 저점 만들면서 자전거래를 통해서 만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자, 하지만 이 바닥에서 기본적으로 살짝 저점을 올리면서 거래대금을 좀씩 올라가고 있는데 줄고 있다. 자, 이제 점점 준비하고 있다. 때가 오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기본적으로 때가 온다 하더라도 이렇게 추격 매수는 절대 하지 말라 그랬어요. 왜? 그만큼 세력주기 때문에요. 올라갔다가 때려 박는 밑에 마이너스 퍼센트 굉장히 크단 말이죠. 자, 올라갔다가 마이너스, 올라갔다 마이너스. 이거 마이너스 40%씩 두 번 때려 맞으면 계좌 깡통 납니다. 그렇다고 작전주인데 위에 올라갔다 갑자기 확 떨어지면 심리상 버틸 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 충분히 눌렸을 때 모아가시라 하고, 지금 모아가신 분들 얼마 수익 보고 계십니까? 자, 요때부터 모아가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보시면 얼마 수익이에요? 벌써 26% 수익이라는 거죠. 아주 안전하게 저점 다지면서, 그죠? 이러한 구간들 제가 세력의 기본적인 매집가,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갈지 그런 구간들 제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100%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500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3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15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010-7625-3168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